어떻게 나온지를 모르겠네. 늦어가지고. 시작하시. 인사하고 차렷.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하구체육회 유연주.
이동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6월 9일 첫 번째 방송했었죠.
네.
그거에 이어서 두 번째 방송 오늘은 하체 위주로.
네, 유수지, 네, 저번에 했었던 상체에 이어서 수지에서 이번에 하체 하는 거를 할 건데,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상체 운동 기구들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하체 운동 위주 기구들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건 밑에
그래서 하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스트레칭 하고 그 다음에 저희 가서 간단한 저희 기구 사용법 알려드리면서 맨몸 운동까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조깅을 먼저 하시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조깅보다는 뭐 집에서 보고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다면 그냥 제자리 걷기 가볍게 한 10분 정도 해주시고 그렇게 시작하셔도 좋고요. 지금부터 스트레칭 먼저 하고 바로 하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서 이제 하시는 분들은 제자리 조깅도 좋고 아니면은 팔 벌려 높이 뛰기, 몸에 열을 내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네, 팔 벌려 높이 뛰기나 아니면 가벼운 버피 테스트 정도, 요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워밍업 조금 해주시고 네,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트레칭 다 같이 할게요.
네, 저희도 그럼 팔 벌려 높이 뛰기 한번 10개 정도만 하고. 네.
10개? 10개 정도. 높이 뛰기 10개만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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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열. 자, 곧바로 저희 이어서 스트레칭 할 건데, 먼저 발목부터 손목이랑 같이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자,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자, 무릎 돌리기 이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가볼게요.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크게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일곱, 여덟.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하체니까 하체 좀 더 심화적인 스트레칭을 몇 가지만 좀 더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오른발 먼저 무릎을 내 손으로 잡고 최대한 내 몸쪽으로 당기면서 자, 발을 이렇게 세워볼게요. 자, 10초. 아이고. 시작. 1, 2, 3, 4, 5, 6, 7, 8, 9, 10. 오, 제가 조심합니다. <laughs> 자, 반대쪽. 자, 5초씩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바로. 다음은 발등을 잡으시고 뒤로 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더 당겨 주셔야 내 앞쪽까지 더 강한 이완이 옵니다. 자, 여기서 잡고 1, 2, 3, 4, 5. 좋습니다. 반대쪽 마찬가지. 자, 엉덩이에 힘을 딱 주시고 네, 허벅지 앞쪽에 1, 2, 3, 4, 5. 바로 놓고, 자, 이번에는 발을 11자로 만든 상태에서 자, 저희 허벅지 안쪽 내전근. 자, 이 상태에서 손은 이렇게 깍지를 끼시고 옆으로 쭉 가면서 내 오른쪽 다리 안쪽이 최대한 늘어나게끔 1, 2, 3, 4, 5. 반대. 1, 2, 3, 4, 5. 천천히 올라오시면서 다리를 바깥 안쪽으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네, 가볍게 운동 전에 몸을 많이 풀어주시고요. 5번씩.
반대쪽.
네.
네. 이번에 네.
요 정도로. 네, 스트레칭 요 정도로 풀어주시고, 하체 운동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이 부분 근육을 장요근이라고 하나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네, 장요근을 조금 많이 풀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현대사회 사람들이 모두 골반이 아프다던가 이쪽 저쪽 통증이 있는데 골반 여기만 잘 풀어준다 해도 굉장히 좋은 운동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장요근 스트레칭은 항상 운동 전이나 운동 후에 필수로 해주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은 실외라서 조금 동작이 약간 바닥도 이렇게 있고 한데, 나중에 실내로 저희 다음 주 넘어 실내로 가게 되면 다른 장요근 스트레치나 다른 동작들도 여러 가지가 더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쪽으로 이동해서 저희 기구 쓰는 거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잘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드릴까요, 거기서?
오늘은 하체 스트레칭도 했고, 그 전에 이제 흔히 얘기하는 거꾸리를 한번 해볼 건데, 지금 유수지에 있는 거꾸리는 헬스장에 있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네, 거꾸로.
헬스장에서는 자동으로 잡아준다던가 발목을 안전하게 잡아준다던가, 그렇죠?
네, 최첨단이죠.
그런데 유수지는 그런 부분 없지만 그래도 잠깐의 혈액순환을 위해서 요 정도 스트레칭 하는 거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발 한번 잘 걸어서 안전하게 거꾸리 살짝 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근데 주의하실 점이 이제 혈압이 평소에 조금 높으신 분들, 우리 고혈압 이제 어르신분들 중에는 고혈압 이제 환자분들 좀 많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하시면 안 되고, 거꾸리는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머리에 피가 많이 쏠리기 때문에 한 10초씩, 10초 내지에서 아니면 내가 좀 괜찮다 하시면 한 30초, 1분을 웬만하면 넘기시지 마시고요.
그쵸?
저희가 다리에 평소에 좀 많이 붓는 분들, 왜 저희 다리 많이 붓는 분들 왜 잘 때도 이렇게 올리고 자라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이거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혈액순환을 돕기 위한 운동이니까 이건 짧게, 네. 그리고 고혈압 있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하지 말라. 네, 요렇게 설명 먼저 드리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리를 이렇게 끼우시고, 자, 그대로 천천히 그냥 편안하게 내려가서, 네, 하늘이 바라보이게끔 이렇게 한 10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 2, 3, 4, 몸이 나른해지는데요. 6, 7, 8, 9, 오케이. 그래서 옆구리는 가볍게 그냥 진짜 운동 전에 약간 이렇게 혈액순환용으로 한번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다음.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여기서 지금 여기 서핑 롤링 머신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저희가 흔히들 이런 야외 이런 시설에서 자주 보이는 뭐 기구, 네.
어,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조금 간과하고 계시는 게, 제가 잘못된 자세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그냥 자, 몸이 같이 이렇게, 몸이 같이, 자, 이게 운동이 과연 될까요?
음. 그럼 <laughs> 이거는
네. 네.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골반을 쓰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르신들 특히 골반을 사실상 제가 평소에 잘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자, 놓고 상체는 웬만하면 고정시키세요. 그 다음에 골반을 많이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좌우로 골반을 많이 움직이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실 때 무릎을 구부리시면 안 되고요. 무릎을 다 펴고 골반을 많이 최대한 움직이려고 노력해주세요.
상체는 고정하고,
네, 웬만하면 상체는 많이 같이 움직이지 않게.
상체는 고정하고 하체만, 골반만 이용해서.
그리고 저쪽으로 넘어가서
네.
허리 한번 돌리고. 자,
이것도 되게 많이 보이죠. 뭐 등산을 가신다거나 뭐 아니면 이런 체육시설에서 굉장히 되게 보편적으로 많이 설치되어 있는 건데, 이걸로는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걸로는 마찬가지 저희 허리나 여기에 스트레칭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 상체는 정면을 바라보는 허리를 많이 움직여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상체는 계속 최대한 앞으로 바라본다 생각하면서 아까는 골반이었다면 이번에는 허리 전체적으로 같이 돌려준다는 느낌으로. 마찬가지 무릎을 많이 구부리시면 안 되시고요.
이때 이제 혹시 뭐 복근에 힘을 준다던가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복근에 힘을 주기 위해서는 저희가 왜 흔히들 약간 해변을 간다던가 하면 약간 배가 나오면 안 되니까 살짝 배에 약간 긴장을 항상 주고 있잖아요.
그쵸?
그런 느낌으로 그냥 아랫배에 그냥 같이 흐, 흐, 야, 요 정도만.
배 긴장한 정도.
네, 배가 안 나오게 <laughs> 약간 누가 내 똥배를 보이면 안 돼 가리는 느낌.
요 정도로. <laughs> 잡아주시고.
네, 그 정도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네, 일쪽으로 이동해서
자, 하체 운동의 끝이죠. 스쿼트.
네, 스쿼트인데 저희가 오늘 약간 포커스가 어르신분들을 위한 거니까 조금 이 기구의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는 스쿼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근데 스쿼트를 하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이거는 일반 헬스장에서나 이런 데서 잘 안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쿼트 자세를 먼저 잡으시고요.
네.
저희가 스쿼트 할 때 발바닥 전체로 밀어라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발바닥 전체로 밀어라 하는데 사실상 말은 쉬운데 하기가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발바닥 전체로 밀어라는 말의 뜻을 제가 한번 알려드릴 건데, 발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제 발가락이랑 이게 발 뒤꿈치잖아요.
네.
그러면 이 발가락 발 뒤꿈치를 지면을 강하게 해서 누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발바닥 중간에 이 발등이죠. 발등이 이렇게 뜨면서 아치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아치.
네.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 한번 해보시면 가만히 서 있을 때 발가락이랑 발 뒤꿈치 한번 지면을 강하게 눌러보세요.
네. 네.
다리에 힘이 지금 들어오시나요?
그렇죠.
네. 평소에 이렇게 서 있는 것보다 훨씬 다리 힘이 많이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스쿼트나 다른 하체 운동들, 동작들을 진행해 주셔야 돼요.
아치 모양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네.
자, 흔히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네.
스쿼트 할 때 발 11자로 하세요 라고 해요.
그거는 일단은 사람 몸의 모양은 천차만별, 네.
그렇죠.
유형이 너무 달라서, 그래서 11자가 만들라는 말이 기준이 있어.
맞아요. 네.
슬개골 여기랑 제 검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있으면 검지발가락이랑 이거를 일자로 맞춘다고 생각해요.
무릎이랑 자기 무릎 방향이랑 두 번째 발가락을 맞춰서 그 각도로.
네, 그래서 무조건 이게 일자가 된다고 하면 무릎 모양이 저도 보면은 이 무릎은 바깥으로 가 있는데 다리가 되면 이렇게 안으로 모이겠죠.
그쵸, 그쵸.
이렇게 되면 부상의 위험도 되게 커지고 잘못된 자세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다리는 내 무릎 모양이랑 본인한테 맞는 케이스에 맞게 보고 조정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 상태로 조정이 되셨다면 요거를 잡고 자, 저희가 뭘 만들라고 했죠?
아치.
네, 아치를 만드신 상태에서 이 내려가실 때 요 딥스 머신에 살짝 기대셔도 좋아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살짝 의지하면서 최대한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내려갈 때도 아치를 만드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아치를 만든 상태에서 천천히 지면을 밀면서 이런 식으로 동작을 반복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 정도는 이제 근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혹시 이걸 안 잡고 진행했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안 잡고 진행을 하게 되면 그냥 맨몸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뻗으셔도 되고.
네. 팔은 편안하게
네. 그래서 다리는 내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아치를 만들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어깨 넓이 아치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오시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턱이 앞으로 빠지게 되면, 자, 보여드릴게요. 턱이 앞으로 빠지면 허리가 어떻게 돼요?
허리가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죠.
네, 안으로 자연스럽게 약간 말리시죠. 그래서 항상 상체를 세우고 턱을 살짝 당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턱을 살짝 당기고
네, 이 상태에서 당긴 상태에서 자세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요렇게.
이렇게 스쿼트. 또 이제 런지.
런지도 되게 중요한데, 런지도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그냥 여기서 모양은 다 잡을 줄 아세요.
네.
근데 그 상태에서 그냥 내려가게 되면 골반이나 이런 게 약간 삐뚤어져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불균형을 계속 초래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골반이 빠지니까 다른 여기나 이런 엉덩이가 좀 더 아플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뒤꿈치를 세우실 때 발 앞꿈치로 최대한 여기를 지면을 강하게 찍어 누르시고요.
네.
그 상태에서 골반이 돌아가는 걸 앞으로 잡으면서 저희 아까 해변에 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했죠?
배 힘, 긴장 항상 놓치지 않고.
네. 우리 똥배를 가리기 위한 긴장을 항상 하신 상태에서 앞발은 다 자기 아치, 네, 아치를 만든 상태에서 우리가 좀 힘이 없어.
네. 긴장. 아치.
그러면 이렇게 한쪽을 잡으시고요.
딥스 머신 이렇게 잡아주시고
네, 아치를 만들고 지면과 수직이 되도록 내려가셨다가 아치를 만들면서 계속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직. 네. 아치를 만들고 배는 긴장감 유지를 한 다음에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수직으로 올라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맞습니다.
네, 혜경쌤 한번.
괜찮습니다.
혜경쌤.
네.
자, 여기 손잡이도 잡으시고요. 자, 다리를 내 보폭만큼만 앞뒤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발 앞꿈치로 지면을 강하게 찍어 누르시고 살짝만 더 넓게. 자, 그리고 자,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긴장.
똥배를 가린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발 앞발에 아치를 만들어 주세요.
아치.
발가락 발 뒤꿈치로 지면을 계속 밀으시고 내려 마찬가지 이 앞발에 아치를 만든 상태에서 힘을 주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지금 자세가 굉장히 깔끔하죠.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laughs> 이 정도로.
네, 요 정도 하시면 돼요. 여기, 네.
반대쪽 할까요?
반대쪽은 괜찮고 혹시 손을 놓으신 상태에서 혹시 한번 진행이 가능할까요?
네.
자,
손 놓은 상태에서
조금 더 고난이도 하나,
이때는 선생님은 이제 허리에 손을 얹고 하시는데 손은 마찬가지로 편안하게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한 개만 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스쿼트랑 이렇게 런지 동작을 했는데 여기에 도움을 조금 받을 수 있는 이렇게 하는데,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뭐 집에서 내가 한다고 하면 그냥 이렇게 손만 이렇게 뻗어서 잡을 수 있는 것만 있으면 돼요.
런지. 그렇죠. 벽을 잡다던가 방문을 잡고 한다던가.
네, 그렇죠. 아니면 벽에 기대서 해도 되고, 스쿼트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요 정도 하고 제가 leg press machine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네네. 레그 프레스. 저는 이 체육시설에서 레그 프레스가 있는 건
저도 여기서는 <laughs> 처음 봤어요.
<laughs> 처음 봤는데, 보통 헬스장에 가면 레그라고 해서 원판 이만큼 해서 팍팍팍 차올리는 그런 머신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근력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쉽게 운동할 수 있는 머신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이용한 거고, 레그 프레스에도 사실은 자세가 있어요.
네.
자세를 한번 알려드리고 합니다. 자, 저희가 스쿼트를 하던 런지를 하던 아까 발바닥에 아치는 계속 늘어졌다, 그죠? 이 아치 같은 경우는 거의 웬만한 모든 하체에서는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 이 발판을 밟을 때도 아치를 계속 쓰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좀 낮게 돼 있는데, 그래서 지금 골반이 그냥 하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스쿼트 할 때 골반이 어떻게 되죠? 살짝 들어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골반이 지금은 중립이 맞춰져 있다면 골반을 뒤로 밀어 놓으신 상태에서 손잡이를 약간 가볍게 느낌으로 당기면서 가슴을 밀어주시는 게 중요하죠. 바닥은 항상 아치를 잡아주시고 무릎은 펴지 않아요. 무릎은 요 정도만. 그래서
무릎 다 피면 부상 위험이 커져요.
동작을 아치를 만들면서 천천히 오셨다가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 가동 범위 안에서 그다음에 쭉 펴고,
하고
네,
무릎은 다 펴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때는 발의 아치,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지금 요거는 각도가 선생님 약간 45도로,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대퇴 좀 쪽에 제가 해보니까 여기 앞쪽 운동을 좀, 네, 오늘 앞쪽 허벅지 운동에서 포커스인 것 같아요.
밑으로 내려가 있네요. 네. 앞쪽 네.
이런 식으로 힘 한번 해볼까요?
네네. 발 맞추고 골반도 해주고 발은 아치 준 다음에 쭉 밀었다가 무릎을 다 피면 부상이 커지기 때문에 무릎 피지 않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피지 않고 천천히 내려가고
그렇죠. 상체는 약간 열어 가서 세워주시고 좋아요.
가슴 세우고
네,
지금 해보니 굉장히 근력 운동보다는 약간 스트레칭이 좀 더 가까운 운동인 것 같고 이렇게 많이 힘들지 않아서 어르신들 굉장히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저희는 아무래도 조금 나이도 좀 어리고 하다 보니까 근력 상황이 괜찮은데, 그래도 어르신분들은 좀 더 이렇게 노화가 진행이 되고 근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 정도 강도로 하시면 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네, 혜경쌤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세를 잡고, 네. 이게 좁아요. 예, 그래서 약간, 네.
좀 밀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정렬 맞추고
처음 약간 밀어놓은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발바닥에 아치로, 네, 발깥 뒤꿈치로 여기 발판을 밀어주신 상태에서 유지를 하시면서 상체는 세워주시고, 거기서 천천히 피시면서 내려오셨다가 밀고 지그시 밀어주시는 게요. 훅 있는 게 아니라 지그시 쳐
천천히.
이거는 저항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나이가 만약에 어르신 분들, 그럼 내가 근력이 많이 부족해 그러신 분들이 여기서 운동을 하시는 것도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추천을 드립니다.
네네. 네. 이 정도로. 이거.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하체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지금 같은
혹시 질문이라던가 지금 방송하고 계신 분들 질문이
걸까요?
있을까요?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중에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선생님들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운동 질문, 또 다른 이런 생활체육에서 궁금하셨던 부분들은 다 물어보시면 되니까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죠. 오늘 네네.
저희 선생님 다음 촬영은 혹시 어디서 저희가?
다음 제가 아마 실내에서 할 것 같아요. 실내에서 진행할 수 있는 정말 직접 보시면서 그 시간 그대로 바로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내용을 준비할 테니까요. 다음 주 아니죠. 다음 주는 <laughs> 저희는 매월 두 번째 주, 네 번째 주 이렇게 수요일이죠.
네,
수요일 이렇게 진행할 거니까 10월 둘째 주 수요일 10시 다시 찾아오도록 하고요. 오늘 했던 내용, 하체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네.
아치 항상 잊지 마시고요. 아치를 유지하면서 하체 운동 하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고 이제 유지하면서 그렇게 운동을 항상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